여기는 어디? 공항. 몇 시간 연착됐죠? 1시간 15분. 하하하하하하하. 즐거운 여행을 한번 떠나봅시다. 뿅. 근데 이걸 또 편집점 기준으로는 잠깐 깜빡하면은 또 제주도일 거란 말이죠. 도착했습니다. 호텔 가서 여유롭게 다시 찍어볼게요. 호텔에 도착을 했고요. 밥을 먹으러 나갈 것 같습니다. 또 이번엔 밥집에서 보시죠. 와, 여기 카메라에 안 담겨.
야, 이거 실루엣 진짜 예뻐.
흑돼지를 먹으러 왔습니다. 음식 나오면 한번 또 찍어볼게요. 지금은 밥 먹기 전에 잔잔하게 또 산책 한번 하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브이로그를 편집해보니까 너무 쓸 장면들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효율만 따지면서 찍다 보니까 또 너무 안 찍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타임을 그냥 만들었습니다. 저는 아이스크림을 벗겨 먹는 편입니다. 잠시만요. 여기 좋은데? 되게 카메라 그래픽 같지 않나요? 잠시 파도 소리 좀 들으실게요. 이런 잔잔함은 활동 때는 못 보는 거니까. 또 저는 이번 브이로그 주제를 힐링으로 잡아가지고 좀 저번 브이로그는 재미를 위해서 했더라면 이번에는 좀 감성도 있고 잔잔하게 정신없는 와중에도 그런 잔잔함을 좀 챙길 예정입니다. 제가 그리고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오늘의 착장 한번 그냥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되게 좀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도 핏도. 그래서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This is 고기 and this is 생애오. 잘생겼죠? And this is 정한기. 고기 먹고 저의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이걸로 뭔가 이게 제일 맛있는데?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생겨요. 오! 물쫄면이죠? 다 먹었지.
잘 먹었습니다.
뭐 하는데? 손목 안 꼽히게. 700점 와.
한빈 형이 좋은 숙소를 예약해가지고 여기 수영장도 있어요. 아휴, 새로운 앵글을 찾아서 떠납니다, 저는. 아휴, 우리 제로즈도 조금 느낌을 낼 수 있게끔 안 되네요. 그냥 제 얼굴 보십시오. 어쩔 수 없지. 아, 너무 힐링되네요. 이거 되게 좋은 숙소를 또 예약해줘가지고 또 멤버들이 편하게 쉴 수 있게 우리 성리다 씨가. 하여튼 또 다음 스케줄이 뭐죠?
이제도 식사 시간이 있잖아.
회를 먹을 예정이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아, 영상을 안 찍었네. 이거 뭐 회입니다. 뭐 네. 하여튼 그렇고요.
이거 맛있다. 이거다.
야, 이거 재밌다. 야, 재밌다.
이거구나. 아, 이거 다르구나.
맛있다.
이거 해삼인가? 야, 얘기해줘.
나 잘 몰라.
몰라. <laughs> 아, 그래서 대답 안 하구나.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아오. 아,
머리, 머리.
아니, 뭐야, 안 떨어져. 걷고 있습니다. 되게 좋네요. 그냥 여기는 뭔가 요양하러 온 기분이에요. 제주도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다들 여유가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뭔가 다들 나긋나긋하시고 그냥 동네 분위기도 지금도 보시면은 한 명도 뭔가 바쁘게 뛰어가는 사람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가. 다시 돌아가면은 굉장히 또 준비할 게 많기 때문에 이번 브이로그는 한번 잔잔하게 해내보겠습니다.
요거를 요 돌을 써가지고 싹 올리고 싹 올리면 그래요. 하여튼 하오 형이랑 한빈이 형을 또 다시 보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지금은 해변가고요.
야, 맛있다.
<laughs> 아! 아, 뭐야, 맛 없잖아요.
맛있어. 얘 단 거 좋아하나 봐. 맛있는데? 맛없다며!
아, 맛 없잖아요. 형, 저 선풍기 있잖아요.
선풍기?
저 돌아가는 거 지금. 저게 처음에 돌리려면 전기가 필요하대요.
처음에 아니야, 사람으로 했어.
응?
사람이 했어.
너를 잊어라.
정말이야 너 좋아하는데 빨갛게 익은 내 얼굴이 널 증명해.
한번 해볼래요, 형? 5, 6, 7. 나 이 손가락 할게요. 하나, 나, 나, 나. <laughs> 예, 헤드뱅잉 아니에요.
와, 저기 구름 봐요. 레시라무 나올 것 같아.
뭐?
레시라무 나올 것 같아 저기.
오, 이거 야, 해변 가자.
Go for a drive, yeah. Let's Sunday ride.
자, 저희는 지금 마지막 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짱하고 거는 커피를 사러 가고요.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야, 오! 바로 왔어.
양반은 못 되네.
맞다네.
맞다네.
<laughs> 이따 봐요.
뭐야?
안녕.
비워놓은 캘린더 생각만으로 설레는 이 순간 getting closer. 난 내게 딱.